입니다. 음. 네. 어, 어, 언니 요즘에 음, 코로나 이후로 참 시대가 많이 변했고 어, 상황이 많이 변했는데 어, 직장인들이 이제는 다들 한 가지만으로는 살 수 없다는 걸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사를 보면은 이, 어, 직장인 열 명 중 일곱 명 더 많은 수입을 위해 엔잡러를 원한다. 그리고 어, 노후의 준비가 안 되어 있다. 은퇴는 더 빨라졌다. 이런 여러 가지 기사가 나오고 있고 어, 여기 자영업자들도 어, 엄청 어렵고 어, 생계가 어려워지고 있는데 우리 남편도 지금 펜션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펜션이 코로나 때 정말 어려웠고 이, 어, 뭐라고 할까, 이 환경? 어, 이 상황에 너무 좌지우지 되는 게 자영업이 굉장히 힘든 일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또한 어, 이 암웨이 어, 수단을 듣고 어, 안 할 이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편이 이렇게 자영업으로 힘들게 벌고 있을 때, 음, 저, 저 또한 준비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사업 설명을 듣고 한번 저도 미팅장에 가게 되면서 이 수단을 어, 알아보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에 어, 회사 설명을 해서 알겠지만 암웨이 회사는 이미 어, 이렇게 이에스지 경영을 이미 육십 년 전부터 해오고 있다. 그리고 여기 기사를 이렇게 보시면 철저한 재생농업으로 건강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 이런 어, 소비자 중심 경영 인증을 획득했다라는 기사들은 이미 많이 우리 어, 티비나 기사로 많이 접해서 어, 회사에 대한 얘기는 오늘 좀 이렇게 간략하게만 넘어가도록 할게요, 언니. 오늘 제가 얘기할 거는 암웨이 보너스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그중에 이 차 보너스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간략하게 하고 어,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 이 차 보너스는 내가 누군가를 도와줬을 때 내가 받는 보너스예요, 언니. 근데 여기 보시면 내가 이 누군가가 정말 이 필요로 하는 어, 수단이 필요해서 이 사람을 어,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 내가 만약에 언니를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 정말 벌 수 있게 내가 도와주면은 나한테 백만 원이 어, 보너스가 들어와요. 언니가 이백에서 삼백만 원 벌면 내가 백만 원을 받아요. 그러면은 언니가 좋은 건가요? 제가 좋은 건가요? 음, 둘 다 좋겠지만 언니도 좋은 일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누군가를 도와주는 일인데 두 명을 도와주면 사파이어, 세 명을 도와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벌게 도와주면 에메랄드, 여섯 명을 도와주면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암웨이 수입은 내가 결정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당장 어, 언니처럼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은 어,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 부수입 정도 벌, 벌고 싶은 사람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아, 나는 나중에 이 직장을 정말 그만두고 싶어. 난 노후를 준비하고 싶어. 그래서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 어, 벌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어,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천만 원 이상 음, 나의 꿈과 나의 가문을 바꾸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천만 원 이상 정말 벌고 싶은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정말 그만큼 수입은 내가 결정할 수 있다. 그리고 저희 사업은 시스템 사업이에요. 언니 저번에 나한테 이거 나 아는 사람도 없는데 그런 사람들한테 자꾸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언니가 저번에 막 그런, 그런 걸 저한테 얘기했는데 그런 게 아니라 우리는 시스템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정보를 제대로 알고 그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하는 일이죠. 소비자 혜택, 좋은 제품 기준, 우리 제품이 왜 우수, 우수한지, 뭐 회사 가치 이런 것들을 같이 공부해보고 써보고 그 다음에 판단하고 선택하고 결정해도 돼요. 그리고 우리 사업은 선착순이 아니라 노력순이에요. 누구를 도와주는 일이고 기회를 전달해주는 일이, 일이고 어, 이 사업은 여행 친구를 만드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언니랑 여행을 정말 같이 가고 싶기 때문에 오늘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 이유가 꿈만큼 어, 하고 싶은 만큼 음, 투자하는 그 결정하는 일이, 어, 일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이제 팀이 굉장히 큰데요. 저희 팀 안에 굉장히 성공하신 어, 분들이 많으세요. 지금 이 사진에 보이신 이분은 어, 울산 엠비씨를 다니셨던 분이세요. 이분 여기 가, 같은 분이신데, 예, 이 이제 되게 오래 사업을 하셨는데 이분이 처음에는 어, 그냥 아이들과 시간 보내고 싶어서 음, 첫째를 낳고 둘째를 낳고 이제 곧 복직을 해야 되는데 복직하기가 너무 싫으셨대요. 아이랑 시간을 함께 보내고 싶었기 때문에 나 이백에서 삼백만 벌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고 암웨이 사업을 시작하셨는데 지금은 어, 이백에서 삼백이 아니라 어, 그 이상을 훨씬 많이 버는 분이 되신 거죠. 그 또 이분은 저희 이제 어, 팀의 형제 파트너 어, 분이신데요. 어, 이 두 부부이세요. 지금은 수, 파운더스 수석 다이아몬드 분이신데 어, 이분은 지금 음, 암웨이 여행 외에도 이 두 분이서 다니는 여행이 일 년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자유롭게 여행을 다니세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건 이 암웨이 안에서 어, 사업을 하셨고 어, 그걸 오랫동안 꾸준히 하셔서 성공을 하셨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성공하셔서 이렇게 함께하는 영상도 이렇게 있고요.
네, 다음은 여기 보시면 칠남, 칠자매죠. 칠공주. 어, 처음 시작은 여기 계시는 이분이 시작을 하셨어요. 네, 시작을 하셨는데 이분은 결혼을 하고 어, 남편도 다 괜찮게 벌이를 했기 때문에 사실 큰 어려움이 없으셨, 없으셨대요. 그런데 뒤돌아보니까 칠자매잖아요. 근데 돌아보니 칠순이 되신 이 어머님께서 막내 동생 아직 대학 학비를 벌으셔야 되고 일을 하셔야 되는 걸 본 거예요. 그래서 이 어머니를 위해서 어, 어머니를 위해서 사업을 시작하셨고 지금은 여기 사진에 보이는 이 자매들이 다 에메랄드 이상이 되셔서 어, 이 어머니 입장에서는 자식들 걱정 너무 없겠죠. 다 에메랄드 이상이 되셨고 어, 아픈 손가락 없이 자식들이 모두 자, 잘 사니까 얼마나 좋으실까요? 그래서 이게 가족 사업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다. 그 외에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다이아몬드 리더님들이 이렇게 사진 같이 있는 사진들이 있는데요. 어, 되게 다양한 어, 리더님들이 저희 팀에 있어요. 그러니까 또 이분 같은 경우는 어, 댄스 하, 어, 를 하셨던 분이신데 출산을 하면 여자, 여자들 댄스 어떻게 돼요? 음, 경력 단절이 되고 더 이상 무대에 올라갈 수가 없고 어, 일을 할 수가 없게 되시는데 이분은 지금 수석 다이아몬드가 되셔가지고 어, 그것보다 더 음, 꿈을 사업적으로 비전을 보셔서 꿈을 이루셔가지고 이렇게 또 저희 팀에서 같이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희 top 리더님의 이제 자녀분이신데요. 지금은 이제 에메랄드가 되셨고 이렇게 같이 가족 사업을 또 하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두 top 어, 스폰서님이신데요. 어, 저희 팀이 어, 뭐라 자랑할 수 있는 거는 이 두 분은 정말 평범하신 분이셨어요. 네. 어, 회사원이셨고 전업주부셨는데 이렇게 평범하신 분이 이만큼 이 우리의 팀을 키워갈 수 있었다는 게 저의, 저희가 볼 땐 비전인 것 같아요. 학벌이 좋거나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성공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평범하신 우리 top 스폰서님도 성공을 해서 이렇게 누군가를 위해서 누군가를 돕는 삶을 살고 계신다는 게 이 암웨이 사업의 큰 비전이 아닐까 해요, 언니. 네. 그래서 이 두 분이 정말 성공하실 수 있고 저희 팀을 이렇게까지 이끌어 오실 수 있었던 건 우리 팀만의 어, 성공 시스템이 있기 때문이에요, 언니. 여기 보시면 내가 오늘 언니한테 한 이렇게 사업 설명 이런 것, 어, 사업 설명이 있고 우리 팀에는 이게 단계 단계 학교 같은 시스템이 있어요. 우리 유치원도 가고 초등학교도 가고 고등학교 이렇게 학교 차, 단계 단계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팀에도 단계 단계 스쿨이 있어요. 어, 제일 처음에는 우리 사업이 어떤 사업인지 알아보는 디비씨라는 Dream Builders Club이라는 학교가 있어요. 어, 이 학, 이 디비씨를 듣는다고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요. 이 암웨이 사업이 어떤 건지, 어, 편견 없이 어, 알아볼 수 있는 어, 시간이고요. 이거 내가 사업을 해보겠다, 진지하게 해보겠다라고 해서 결심 사업을 진행하다 보면 우리 텐코아 미팅이라고 있습니다. 텐코아 미팅은 어, 내가 텐코아를 하는 어, 그런 리더님들 모, 어, 들이 모여서 어, 각자의 사업 노하우도 어, 배울 수도 있고 시스템도 배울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뭐 쪽집게 과외를 배우는 그런 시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비비에스, 이글코아 스쿨, 에메랄드 스쿨, 에메랄드 리더십 포럼 이렇게 단계 단계 스쿨이 있고요. 저는 지금 이글코아 스쿨을 들어가기 위해서 어, 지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 언니. 그렇기 때문에 우리 팀에는 이렇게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단계 단계로 다음 단계로 이렇게 가면 되기 때문에 어, 이 시스템에 조인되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 팀은 어, 이런 성공의 팔 단계가 있고 여기에서 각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현재 네트워크가 제일 크고요. 성공자 수도 가장 많고 사파이어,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숫자도 가장 많고 예, 탄탄한 팀이에요. 이 옆에 표를 보시면 우리 한국 암웨이는 음, 이렇게 굴곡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도 우리 이글드림, 우리 팀은 어, 꾸준히 성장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언니도 한번 우리 팀 안에서 이 시스템을 알고 한번 같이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같이 들어서 언니가 굳이 사업을 안 해도 어, 편견 없이 부정적인 판단 없이 그렇게 암웨이를 좀 생각하는 할 수 있는 시간을 어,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언니. 네, 이상입니다.